2월 24일 월요일 현재 시각 새벽 5시 40분입니다. 자, 내일 모레면 3월달인데, 자, 지금 기온이 영하 5도예요. 그래서 이게 입이 좀 얼어 있는데 영하 5도든 영하 50도든, 자, 지난주 그 금요 부산경마에서 벌교의 봄이라든지 또 아스틴 마린이라든지, 자, 이런 마필들은 제가 새벽 조교부터 잡아냈던 마필이기 때문에 뭐 용비패왕도 그렇고요. 자, 오늘도 하여튼 또 아무리 날씨가 추워도 또 열심히 좀 잘 준비를 해서 금주경마도 화이팅하는 모습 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월 24일 월요경마 출발했습니다. 24조의 퀸티케가 가장 먼저 입장을 했네요. 초승달이 지금 환하게 뜨고 있는데 확실히 계절은 바뀌고 있습니다. 자, 또 저쪽으로 보면은 여명이 동이 이제 틀려고 해요. 확실히 이제 밤이 짧아지고 낮이 또 길어지고 있네요. 네, 2월 24일 월요일 새벽 조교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제 조금 있으면 3월인데 오늘 날씨가 기온이 굉장히 낮았어요. 그래서 더 춥게 좀 느껴졌는데, 3월달이 5주 경마입니다. 자, 그래서 평소보다는 월요일 새벽 조교가 그렇게 많이 붐비진 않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가 열심히 또 촬영한 마필들 함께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쪽엔 스텔루나, 바깥엔 경남신문배 출전하는 용비패왕입니다. 안쪽에 저 스텔루나는 저희 그 딸이 초등학생인데요. 이런 표현 잘 쓰더라고요. 노관심, 저 관심이 없고, 바깥에 용비패왕 지난번보다 더 씩씩해진 것 같아요. 이 마필도 이번에 경남신문배 충분히 도전력이 있습니다.
3번 오아시스 블루 진겸 기수와 우승 이어서 1번 용비패왕과 다나카 기수.
구경주가 지금 36마리가 등록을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뭐 12마리가 나오겠습니다만은 최고의 잠재력을 지닌 마필이 바로 디스파이트 윈입니다.
디스파이트 윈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선두자리 빼앗았습니다. 3번 디스파이트 윈 계속해서 선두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오늘 조교장에 가장 먼저 나온 두 마리가 또 가장 먼저 당연히 병합을 때리고 있습니다. 자, 안쪽에 소우굿 직전에 3착을 했는데, 자, 요거 말이 늘고 있어요. 자, 이번에 아주 입상권 도전 강력하게 펼칠 것으로 보고, 외곽의 퀸티케, 자, 이 마필은 승급전 암말 1200을 선택을 했습니다. 연속 입상에 대한 의지가 이미 뭐 출전 등록부터 느껴지는 그런 마필입니다.
19조는 원래 일요일날 병합을 하는데 이 두 마리는 둘 다 이제 휴양 공백이 있다 보니까 오늘 월요일날 지금 병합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둘 다 지금 가는 모습은 나쁘지 않고요. 이 두 마리 다 편성 조건에 따라서 한번 판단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대만의 블루입니다. 자, 이번에 1600으로 거리를 확 늘렸는데요. 충분히 잘 적응할 수 있는 추입형 마필입니다. 네, 1조 모르페우스가 어제 병합을 시키고 오늘은 적당하게 풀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승급전 1800에 출전을 하는데 혼합경주예요. 9조의 강자 스마트보스가 나오고 19조 달빛 사냥꾼은 부담 중량 때문에 조금 뭐 거시기한 마필이고요. 뭐 나머지는 별게 없다. 승급전 경쟁력 저는 뭐 선행만 갈 수 있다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24조의 페이트 그리고 마사랑길입니다. 자, 마사랑길은 뭐 이번에 1800 출전 쉽지 않겠고요. 자, 안쪽에 페이트를 지금 유광희 기수가 열심히 때려보고 있는데 걸음발은 뭐 지난번하고 거의 비슷해요. 지난번에 1분 47초 뭐 거의 추입 같지도 않은 추입으로 뭐 어쨌든 2착을 오기는 했어요. 가까스로. 근데 뭐 상태는 지난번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네, 11조의 워너비 위드 유입니다. 자, 이번에 거리를 200m 더 늘려서 1600에 출전을 해요. 자, 이 마필은 저 내주로에서도 이제 요 정도 강도로 중급호 정도로 계속 좀 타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그러니까 뭐 걸음을 지금 늘려보고는 있는데 아주 뭐 아직까지는 뭐 확실하게 그렇게 마필이 좀 변화가 왔다. 자, 그렇게 보기는 좀 어려워요. 뭐 지난번에 별거 없었는데 이번에도 비슷하지 싶습니다. 외곽에 더 윈드가 이번에 점핑 출전을 합니다. 근데 편성이 그 금요일 7경주 나오거든요. 오아시스 레드하고 베스트 챔프가 최근에 기세가 좋은 마필들이고, 뭐 근데 기존의 마필들은 최근에 좀 보합세를 보이는 마필들이라서 이 마필이 경쟁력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 글쎄요, 한 3차권 복병 정도? 뭐 맥시멈 뭐 그 정도만 봐주면 될 것 같아요. 직전 복승식 460배를 터트리고 들어갔던 20조의 외산사군 메스터리맨입니다. 지난번 경주는 이제 국산 5등급 경주였고요. 자, 이번에는 다시 외산 4등급 경주에 출전이에요. 그래서 일단 뭐 편성이 직전하고는 뭐 비교했을 때 확연하게 강해졌다고 볼 수 있는데, 뭐 마필 컨디션 자체는 뭐 양호하게 잘 유지는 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1200m만 가능한 24조의 킹 애니데이입니다. 영혼의 파트너 유광희 기수와 역시 또 훈련을 시키고 있고요. 자, 이번에 만난 편성이 컨트롤러를 빼면은 다른 거 별거 없어요. 자, 그래서 다시 1200에 나오는 킹 애니데이, 이번에 아주 강력하게 입상권 도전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9조의 블랙 스프링입니다. 일단은 뭐 체중 감량을 좀 하려고 계속 지금 마복을 덮고 훈련을 하는 마필인데 뭐 체중이 좀 빠져야겠고요. 말 상태가 뭐 그렇게 뭐 나쁘다 이건 아닌데, 자, 이 마필은 전형적인 선행마예요. 근데 이번에 이 마필이 뛰게 되는 금요일 8경주가 빠른 말들이 있어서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번에도 3조 카르페바벨 그리고 천하건강인데요. 일단은 이 외곽의 저 청해마 천하건강은 최근에 뭐 계속 못 들어오고 기복을 보여서 그런지 몰라도 건강해 보이진 않고요. 특별하게. 저 카르페바벨이 지난번에 경주 취소가 됐었어요. 우후지 파행으로. 근데 좀 계속 자 마무리로 오면서 강도를 끌어올리고 있고 특별하게 문제 없습니다. 카르페바벨 진겸기수하고는 또 호흡도 상당히 좋아요. 오늘의 대미를 장식하는 31조의 삼두병합인데 가운데 마필만 딱 보십시오. 국산 육군 정문 펠릭스입니다. 이 마필이 이번에 강력하게 저는 입상권 도전할 것으로 봅니다. 상태 아주 좋습니다. 오늘 화면엔 담질 못했는데요. 금요일 마지막 8경주에 나오는 1조의 닥터 오스카가 있습니다. 제가 계속 추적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말이 올라오고 있어요. 훈련 패턴도 드디어라고 보입니다. 자, 드디어 닥터 오스카가 저의 기다림에 화답을 해줄지 수요일 밤 금요 경마 예상방송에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